저 넘어가.
아이씨.
포 안 쏘면 배 붙여도 되겠는데?
뭐 쏠걸요, 이제.
이거 배 붙여야 됨. 그래야 물건 가져갈 수 있음. 어 결론은 어쨌든.
그렇지.
땡길 수 있는 거리만 되면 되잖아.
근데 붙이면 안 싸. 얘네가 우리가 사람이 타잖아. 사람이 저기 가면 그 쏘던 애들이 다 내려옴. 그래서 이제 대포는 안 쏨 인제. 그리고 그 머나먼 허풍선이를 시작하면 될 듯. 내 볼 때 그거 한 네 시간짜리.
어마무시하구만. 우리 일 탄이에 일 탄 한 세 시간 했지? 잘 몰라 가지고.
이번 거는 뭐 하라는 게 많은 거 보니까 한 네
야, 저게, 씨, 이 도로를 못 치워?
아 너르르 칠게 어딨어. 성질 더럽소.
이게
뭐야?
다들
꽂히지가 않잖아, 지금.
한 꼬라지해 다들.
아 거기다가 놔?
아니 지금 감자가 지금 잘못 꽂히는 데에다가 놓고 있어 지금.
<laughs>
아 그래?
어.
작살이.
이거 봐. 딱 정확하게 여기 여길 지나서
네.
여기 사이에 놔야지.
됐어?
오케이.
괜찮아 감자 그렇게 성장하는 거야.
음.
그럼 이 층 거 내려올게. 갖고 내려올게. 이 이 층에 얘들아 우리 셋이 가면 한 번에 갈 수 있어.
네.
내려올 수 있어. 이 층이 아니면 저 뭐야 삼 층?
킨 너무 귀엽지 않아?
어 나 진짜 나
뛰어다니는 거?
어.
진짜 나 섹시해.
쉣, 잠깐만.
어디가?
아이,
아이 아이 근데 어디가?
<laughs>
어디 갔어? 난 보이도 않았 아.
아, 밑, 밑공기가 좀 좋아 보이더라고.
음. <laughs>
이래 날아갈 건 생각을 못했네.
잠깐만 이걸 어떻게
어 씨 좆됐다.
왜 왜 왜?
이거 어떡해. 나 떨어뜨리려다가 여기 중간에 걸쳐졌어.
괜찮아, 괜찮아. 내가 다 주울게.
훌륭하다.
올라가서 그거 떨어뜨려 내가 주울게 그건.
작살을 해야지 뭐.
어디?
하나도 어땠어. 아씨.
어디?
학습 효과가 없네.
<laughs>
<laughs> 어?
어디?
거기다 놓으면 되겠니?
와, 누나 이거 어떻게 한 거야?
<laughs>
이거 어떻게 잡지?
<laughs>
<laughs> 잠깐만 이거 어떻게 잡 어 이거 저 이거 야 이건
작살, 작살. 작
이렇게 한 거구나.
누구냐 또?
이렇게 한 거구나.
야 씨 그걸 따라하면 어떡해 씨.
어, 신기하더라.
괜찮아. 아직 초등학교 졸업 못 해가지고 그래.
배를, 배를 얼마 돌려야 되는 거야?
이해해줘.
<laughs>
저 이건 저는 불가능합니다.
어떻게 올라가는겨?
이건 뽑았고 하나 뽑았어.
어떻게 꼽았어?
뽑았다.
어.
어 어떻게 뽑았어?
이게 실력입니다.
역시. 음. 내가 사고 치 사고 쳐도 든든한 이유가 있다니까. 어 홍님 게임 잘해.
데려가죠.
찍었어.
어. 완
여기 어디 유령배 봤는데 아까?
완전님 게임 잘해. 어 무님 게임 잘해. 킹 게임 잘해. 내가 이렇게 어 사고를 쳐도 돼.
아니 나는 약간 그거만 잘해. 뭐 물퍼기.
상자 하나 떨어졌어.
어 내가 주울게.
응? 아니, 그나마 다행인 게
내가 주웠, 내가 주웠어.
없어.
그래도 설 수 있는 위치에다 해놔가지고.
내가 주웠다고.
얘들아 소머즈 같이 좀 주의 좀 봐봐. 우리 아까 유령배 하나 있었거든? 근처에?
우리 포 있어?
걔는 걔는 같은 어 호 있어. 아 같은 곳만 돌아.
포 없는데?
그 홍님 홍님 그건데.
사신의 은신처로 가다 보면 있을 것 같아. 일단 사신의 은신처로 가자.
어 물 퍼야 돼, 물 퍼야 돼.
오케이.
빨리.
잠만.
물 없잖아.
어. 아니 내 눈에 분명히 많아 보이더라.
낭냐 지금?
저번에
한 바가지가 크다 원래.
저번에 '이 정도면 혼자 할 수 있겠지.'라는 생각 때문에 그 가라앉은 적 있잖아.
아, 그래, 나 개빡친 날?
어.
<laughs> 야 목소리 말투 뭐야 지금 방금?
<laughs>
약간 우아한 그 말투 뭐야?
약간 개상이랄.
근데 홍님 완전 개빡친 날.
아씨. <laughs> 할 거 너무 많아.
됐나? 지금?
바빠.
나 저기 갔다 올게. 어 너무너무 갔다.
어,
부닥친다.
아. 아 잘 갔다 왔다.
부닥친다.
아 지금 가면 되겠네. 새끼들아 좀 나 좀 태우고 가라.
어,
나 여자라고 나.
작살을 꽂아. 작살 꽂고 포 타고 가면 되잖아.
아씨.
앞, 앞에다 꽂아야 돼, 앞에. 배 앞, 앞부분 쪽에.
방향 보소.
저 반짝이는 거 뭘까?
총.
저거 그거.
그 주머니.
총알.
포탄 대충 할 줄 모르네.
이번 셀 좀 내려줘. 좀만 올려. 좀 더, 좀 더, 좀 더. 됐어.
나는 그거다. 조 조련이다 나는.
어디 있어? 어느 세월에 갈래, 그래서.
정말 사람 미치겠는 게 거리가 뭔지 알지? 포기하기엔 뭐한 거리임 저
어, 갑자기, 갑자기 왜 돌아?
이거 앵커 내려가는 탄 맞았다.
영.
오늘 안에 못 가겠는데?
아닙니다. 그치. 저 나아가.
어디 갔어? 와. 키라 탔어?
아니. 어 못할 것 같아. 너무 빨라. 아 쟤네 이 층만 뚫으면 됨.
음, 많이 맞춰놨어.
왜 다시 돌아왔어?
죽었어. <laughs> 진짜 거짓말 아니고 가 봐봐.
나가라.
안에 오십 명 있어.
<laughs>
이거, 이거 셀 방향 좀 바꿔줘.
어, 물 파야 돼, 물 파야 돼. 아이씨. 손 꼬여, 씨.
불 붙었다.
어, 야, 야, 뭐야. 물폭탄 뭐야.
어, 물, 물 퍼야 돼, 물 퍼야 돼.
뛰어들어.
물 퍼야 돼. 어머.
어, 물 없잖아.
<laughs> 누나 이거 약간, 누나 약간 피티에스디
아니, 아니, 수- 수리를, 수리를 해야 되니까 그렇지.
무슨 일이야? <laughs> 야, 이거 진짜 피티에스디 이 정도면? 야.
아, 너 배 너무 빨라졌다.
난 다시 간다.
<laughs>
어, 꼈다.
나 이러다가 나중에 양치기 소년 되는 거 아니야?
물 퍼야 돼. 아님 말고.
어? 아씨 놀래라.
배, 배 왜- 지금 뭐 가라앉기 직전인가 본데?
와, 탔다, 탔다.
세인즈선 탔어. 얘 이 층, 이 층, 이 층 물 거의 다 찼는데? 아, 반 찼어, 반. <laughs> 삼분의 일. <laughs> 기다려봐, 먹을 것 좀 먹고. 얘들아, 기다려봐봐. 아, 기다려봐봐, 얘들아, 좀. <laughs>
너 같으면 기다리겠냐?
<laughs> 먹을 것 좀 먹고.
어, 뭐야?
야, 우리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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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
뭐야, 배. 안 돼. 우리 배. 헐, 잠겼다. <laughs>
아하.
누구? 우리 배?
음,
수리 내려와서
나 수리 싹 다 하고 올라왔었는데?
가라앉았네.
어허,
댄즈를 잡다 가라앉아.
응답하고만.
아, 아, 나 갑자기 뒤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서 밑에 봤더니, 아.